12월 이벤트로 이런 종목들 무료 체험할 때 같이 드릴 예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TV입니다. 네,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고요. 오늘 양봉입니다. 일단 양봉이고 대장의 느낌은 퀄리타스 반도체가 좀 가져갔고요. 그 다음에 일단 on-device 관련주들이 흐름 자체가 나쁘지는 않았거든요. 지금 뭐 한 2등주, 3등주 느낌으로 따라갔는데 일단 윗꼬리를 달고 좀 내려왔죠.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어쨌든 앞에 만들어놨던 이 윗꼬리 영역을 양봉으로 좀 채워줬다. 뭐 장중에 뭐 채워줬으니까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는 분들은 대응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뭐 기관들의 포지션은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. 오늘 시장이 조금 애매했고 또 신규 상장주들이 다시 한번 강세 턴이 오전장에 좀 왔기 때문에 메인 종목들이 오전에는 조금 힘들고 그 틈을 노리고 잘 치고 올라갔다가 오후장에는 2차전지 쪽이 조금 더 반등의 힘이 강했죠. 뭐 LNF도 올라갔고요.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전부터 흐름이 좀 강했고, 그래서 지금은 그냥 엎치락 뒤치락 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메인 주체, 기관은 여전히 좀 빨간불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만 우리가 그냥 다 제한적으로 놓고 보면은 뭐 추가적으로 양봉도 가능은 하다. 근데 문제는 이걸 그냥 바로 갈지 아니면 2차전지한테 턴을 한번 주고 갈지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 시장의 그 메인 화두가 양도세거든요. 근데 양도세 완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2차전지가 기본적으로 강하게 반응을 할 만한 재료는 맞기 때문에 업황 턴, 그러니까 업종 턴이 넘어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. 그 부분은 감안을 하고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일단 오늘 시가도 좋았고, 그 다음에 위쪽으로 시도하는 것도 좋았고, 아직은 이 위에 26,000원 위쪽으로 명확하게 넘겨주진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신고가 영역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뭐 나름 잘 견조하게 버텨주고 있다. 오늘 윗꼬리가 다시 한번 긍정적으로 좀 이렇게 우리가 봐야 된다라고 하면은 내일 양봉을 달아줘야 돼요. 이 내일 여기에서 음봉 나오고 밀리면은 이거는 좀 지루한 흐름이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습니다. 그 부분은 감안을 하시고, 외국인 매도가 그렇게 강하진 않았거든요. 그러니까 전체적인 데이터들은 추가 상승 쪽에다가 조금 더 무게를 두고 봐도 될 것 같긴 합니다만, 방금 이야기 드린 2차전지의 그 얘들이 오늘 조정을 많이 가져갔거든요. 그러니까 혹시나 발표가 되고 나서 그냥 스타트를 끊어버리면 하루 이틀 정도는 주도권이 넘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러면은 반도체가 뭐 호재가 나오고 좋은 이야기가 나와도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은 심플하게 반도체와 2차전지의 양강 구도입니다. 얘는 돌려놓고 가도 되고, 아니면 내일 그냥 음봉으로 23,000원, 4,000원 끊고 다시 또 양봉 보여줘도 되고, 선택지가 많거든요. 근데 2차전지 애들은 오늘 조정을 일단은 대부분 줬기 때문에 선택지가 딱히 없습니다. 양봉을 최대한 빨리 보여줘야 되고, 그리고 그 양봉 턴이 올 때 기다렸던 이슈이기 때문에 최대한 좀 탄력적으로 올려줘야 되고, 그런 시장의 어떤 그 배경 상황 이런 것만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하단으로는 오늘 일단 그 시가, 그 아랫라인이죠. 23,000원. 이 캔들은 지켜줘야 됩니다. 전날에 9%짜리 양봉, 얘를 발판으로 오늘 올려준 거라 이 캔들의 시가, 그 다음에 23,000원, 거기에 가운데 있는 round figure죠. 여기를 내일은 좀 최대한 지켜줘야 되고요. 만약에 뭐 내일 오전까지 뭐 양도세 관련해 가지고 발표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반도체 쪽이 조금 더 흐름이 좋을 수도 있긴 하거든요. 그때 이 전고점 라인을 좀 넘어주는지, 넘어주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단봉 형태로 양봉을 만들고 버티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. 오히려 무리를 했다가 오후장에 밀려버리면 또다시 윗꼬리가 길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일단 23,000원을 기준으로 내일 책 실현할 수 있는 물량들은 좀 분할로 매도하시고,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주가가 어쨌든 간에 위쪽으로 계속 시세를 주기 때문에 이럴 때는 비중을 줄여가면서 수익을 챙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전고점 라인이고 신고가 부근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부담은 여전히 좀 그대로 있다. 이게 내가 진짜 좀 목표가를 높여가지고 홀딩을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적은 비중을 남겨놓고 그걸로 쭉 보는 거거든요. 내가 비중을 왕창 이제 여기다가 챙겨놓고 그 다음에 홀딩해야지, 그러면 5%, 뭐 4%, 3%만 밀려도 마이너스가 엄청 커지죠, 금액적으로. 오히려 단순한 조정에도 못 버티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시세가 나온다라고 하면 분할 매도는 최대한으로 좀 하시고, 내가 이 정도면은 충분히 좀 주가가 밀려도 버틸 수 있겠다, 그 정도만 그 비중을 남겨놓고 쭉 홀딩 해 보시는 거. 그러면은 뭐 전고점 가도 딱히 쫄리지가 않죠. 왜냐면 나는 수익도 챙겨놨고 그 다음에 비중도 좀 부담스럽지 않은 만큼만 남겨놨으니까. 그런 걸로 진짜 뭐 한 100% 이렇게 수익률 가져오는 거지, 비중을 왕창 때려박아가지고 100%까지 끌고 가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됩니다. 데이터는 여전히 긍정적입니다. 윗꼬리가 조금 부담스럽긴 하지만 큰 흐름은 변하지 않았고, 다만 지금 이번 주 시장에 가장 중요한 양도세 때문에 업종이 좀 이렇게 주도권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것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로 오늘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저희 카카오 채널 링크 영상 아래쪽에 남겨드리니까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오픈엣지테크놀로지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안내드리는 무료 종목들 같이 매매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시장에 매매할 종목들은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. 또 12월 이벤트로 저희가 VIP 회원분들 매매하는 종목 같이 또 무료 종목으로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매매 병행하셔서 가져갈 수 있는 수익들 좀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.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